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빛 국화 데이지 조화 5개 10,900원으로 집안의 화사함을 더하세요. 싱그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홈플로우 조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미소를 머금은 스마일락스 행잉플랜트 플라우스302 조화로 공간의 생기를 불어넣어보세요. 9,610원의 행복으로 집 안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작약 조화 미니 꽃다발 핑크 17% 할인된 5,600원에 만나보세요. 은은한 비누꽃 향기와 함께 싱그러움을 집안 가득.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아름다운 로맨틱 그라데이션 장미 비누꽃다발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쇼핑백과 LED 등이 함께 구성되어 더욱 특별한 선물이 될 거예요. 은은한 블루 컬러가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1위입니다. 싱그러운 아름다움 프레시가든 호접난 가지 조화 진핑크 1개가 10,900원에 당신을 기다려요. 생화 같은 퀄리티로 공간에 화사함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